안녕하세요. 저는 경북대학교 아벱을 사 년째 함께하고 있는 아베퍼 박하은입니다. 이십칠 학번인데 왜 아직 졸업을 하지 않았냐고요? 사실 저는 이천십구 년 한 해 동안 휴학을 했었어요. 예전부터 지구 반대편의 영적, 육적 굶주림 속에 힘들어하는 아이들에게 연민과 관심이 있었고 이들을 직접 만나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위로해주고 싶다는 소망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천십구 년 하나님께서 저의 소망을 들으시고 아프리카 잠비아의 기아대책센터로 보내주시게 되었어요. 잠비아로 떠나기 전 교회에서 아빠와 특송을 하며 제가 잠비아에 가게 된 이유를 성, 성도님들께 설명드렸는데요. 그때 함께 부른 찬양이 요게벳의 노래입니다. 이 찬양은 요게벳이 당시 이집트의 바로왕을 피해 아들 모세를 나일강에 떠나보내며 부른 노래입니다. 너의 삶의 참 주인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라는 가사가 저의 마음을 가장 울렸는데요. 아빠가 저를 지구 반대편 아프리카까지 보-, 보낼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이 가사가 아니었을까 합니다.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. 여러분은 모두 부모님의 소중한 자녀이자 하나님의 사랑스러운 자녀들이에요. 우리가 이 세상을 만나게 하고 또 저희의 삶을 이끌어주신 부모님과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며 이 찬양을 함께 들었으면 합니다.